서산 향기로운 낙조, 소박한 꿈들이 꽃피는 곳. 엄마의 품처럼 너른 들판은 풍요와 여유로움을 노래하고, 역사와 문화를 빚어온 시간들은 자랑과 긍지를 모아 미래로 향한다. 복되고 길한 상서로운 기운은 곳곳에 흐르며 온몸을 두른다. 도시와 농촌은 서로를 포근히 감싸고 팔색조처럼 변화하는 이 땅, 황홀한 낙조의 풍광과 함께 뜨는 서산은 중심이 되리라. 떠나면 그리운 엄마의 가슴처럼 푸근한 온기가 온 마음을 채운다. 과거를 품고 현재를 다듬으며 미래로 가는 산하. 나의 고향 서산, 나의 고향 서산, 나의 고향 서산, 나의 고향.